안녕, 오늘은 피자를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 파프리카, 그리고 양파, 그리고 이거 뭐지?
약간씩. 올리브.
올리브!
블랙 올리브.
올리브, 블랙 올리브, 그리고 또 토마토, 옥수수, 소세지, 어, 치즈, 음, 딸기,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 <laughs> 딸기잼으로 피자를 만들려고 했어요.
토마토 소스. 이거 준비 만들어 볼게요. 네! 먼저,
먼저 토마토 소스를 바르세요.
자, 먼저 토마토 소스를 아, 이 정도는 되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펴 발라주세요. 어, 그러니까 있어서 덩어리가 약간 있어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펴 발라주세요. 얇게. 그렇지.
저 이걸로요?
네, 그리고 여기 끝에만 조금 남겨주세요.
엄마, 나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아니, 다 하고 싶은 만큼의 소스는 더 있으니까.
나 아무, 아무거나.
어, 먼저 양파, 양파를 뿌려야겠는데요?
양.
소스 끝에가 너무 없는 것 같은데요. 어. 음. 그런 다음에 양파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조금 더 이거.
어, 허미 잘하고 있네요.
이거 다 써야 되는 거지?
네, 다 써도 됩니다.
두 개가, 두 개가 다잖아, 지금.
두 개 하면 조금씩 나눠 먹을 수 있겠죠?
음. 이 정도 다 써야 되네. 치즈는.
어.
이제 이거랑 많이 남았어요. 아, 이건 어떠지?
올려주세요.
주세요.
얘는 조금씩 남겨주세요. 요거는 이렇게 넓게 넓게 많이 많이 뿌리세요. 이렇게. 이런데도 올리브는 이따가 뿌리자. 치즈 위에다 뿌려도 맛있겠어. 어, 옥수수랑 이런 것도 올리고요. 음, 괜찮아요.
저 남기고.
음, 남겨놓으면 돼요. 파프리카 엄마 더 잘라줄게. 음. 골고루 옥수수도 더 많이 많이 뿌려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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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주세요.
<laughs> 저도 해볼래.
이렇게 뿌리면 잘 어. 이렇게 넓게 넓게 다 뿌려주세요.
제가 해볼래.
한쪽에 몰리면은 음.
소세지도 다 뿌려?
어디 놀러 오셨나봐요. 이게요. 여긴 더 넣어도 되겠네요, 소시지. 그쵸?
이거 넣어도
재료들이 너무 한쪽에 몰려 있으니까 어, 저건 왜 이렇게 두꺼울까요? 강한 소시지네요. 음. 손을
어, 우리 가서 보면 이렇게
적.
옆에도 골고루 뿌려주세요.
그쵸. 요만, 요만큼씩 이렇게 뿌려도 괜찮아요. 많이 많이 집어서 요 정도씩 이렇게 두껍게 뿌려주세요. 전체적으로.
아빠.
음, 좀 도와줄게요. 자, 이 위에다가 파프리카나 토마토를 조금 더 올려도 됩니다.
자, 파프리카 한 개,
음, 음, 좀 더 올려줄게요.
토마토도
두 개,
좋네요.
자, 맛있게 뿌려도 되고요. 옥수수도 뿌리셔도 됩니다. 누구 걸 먼저 구울까요? 한 번에 두 개는 구울 수가 없는데.
아까부터.
네.
엄마, 뭐 남은 거는 먹어도 돼, 안 돼?
남은 거 먹어도 됩니다.
아, 남은 거 먹어도 되는 거야?
먹고 싶으면 먹으세요. 누나를 먼저 먹게 하려는 <laughs> 작전 쓰지 말고. 맛이 어떻습니까?
이거 먹어볼게.
피자가 구워지는 동안 옥수수 좀 퍼먹고 있어야겠는데? 네, 자, 좋나요?
아니야, 내 거 먼저, 내 거 먼저.
네, 기대해주세요. 아, 두근두근. 누나가 먼저 한다고 했으니까 오늘은 누나가 먼저 올릴게요. 금방 구워질 거예요.
와, 맛있겠다.
오, 이거 봐요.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두근두근 기대해주세요.
이게 어떻게 변할지. 자, 두근두근. 어떻게 변할지. <laughs> 변할지 구워져라.
아, 야.
야. 네?
네.
에어프라이어 모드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백 몇 도쯤 구우면 될까요? <laughs> 엄마 맘대로 한 칠 분 구워보고 잘 익었는지 본 다음에 더 굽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돌아 돌아!
엄마, 엄마 회사 갈 때는 엄마!
제법 잘 익은 것 같은데?
오, 맛있어 보이죠?
와.
구워드릴게요.
안녕, 진짜랑. 우와, 내 거 진짜 맛있게 보인다.
잠깐만요.
김치랑. 어?
자, 이번엔 하민이 거를 넣은 다음에 우리 피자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하민이 만든 피자.
두 번째 판.
내가 먼저 먹어볼게.
네. 칼이 없으니까 우리는 가위로 <laughs> 잘라보겠습니다.
나 이거 왜 나 칼 여기 있잖아.
오, 정말 맛있게 잘 만들었는데,
나 얘 칼 잠깐만 빌렸어.
어, 이렇게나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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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 알겠어, 잘라줄게.
싫어. 잘라줘. 아, 오, 야!
잘라드리겠습니다.
야, 야, 야. 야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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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안해, 이게
미.
어, 잠깐만, 이거 다 쏟아진다.
여기 해야지. 못 먹겠어.
음, 충분합니다.
포크로 그럼 돌돌 말아서 찍어 먹어보세요. 아빠도 잘라드릴게요.
음, 우리 나 캠핑.
캠핑 어때? 너무 맛있어서 말이 없는 건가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난 제일 좋아. <laughs> 밥을 야매.
경희 씨 맛이 어떻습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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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너처럼 따라하는 거야.
또 다른 피자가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거 다 누가 먹었어, 이거?
우리가. <laughs>
누가 먹은 겁니까?
곧 또 다른 피자가 완성됩니다.
샐러드 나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엄마, 아빠, 엄마가 맛있는 것도 준비해줬어. 음, 음, 음. 잠깐만.
그냥 갖다 주지 말고 그냥 먹어. 괜찮아.
아, 깨질 뻔했네.
미국 사람인가 봐요. 샐러드랑 피자로 저녁을 먹다니. 그쵸?
생각해보면 이거. 뭐야? 다 먹었어?
오늘의 저녁 끝. 고맙습니다.